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월 십일일 목장 성경 공부입니다. 아, 근래에 저희들이 그 창세기를 공부하면서 지난주에, 지지난주에 아, 십이 장까지 했었는데, 목사님이 그 설교하시면서 십이 장을 지난번에 하시지 않고 요번 돌아오는 주에 이제 하시는 걸로 해서, 그래서 십이 장을 조금 더 보도록 그렇게 하고 십사 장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십이 장 내용에서 이제 특별히 또 저번에 제가 언급하다가 안 한 부분을 잠깐 하자면, 그 십일 장 삼십일 절을 보시면은요, 음, 그 데라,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버지죠. 데라가 이제 아들과 또 며느리 그리고 롯, 그 손자까지 그렇게 데리고 우르를 떠나서 하란으로 와서 하란에서 살다가 아버지가 죽습니다. 그죠? 그러고 난 다음에 십이 장 일 절에 와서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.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. 이렇게 해서 십이 장 일 절에 이 말씀이, 저희가 익히 아는 이 말씀이 나옵니다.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 하면, 그 쉽게는 아, 하란에 살 때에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구나라고 그렇게 이제 저희들이 생각을 하는데, 아, 이 부분에 대해서 사도행전 칠 장 이 절을 보시면은요, 음, 그 스데반 집사의 순교전 설교죠. 거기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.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거주하기 전에 아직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서 어디든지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거라 말하셨습니다. 이 말씀이 그 칠 장 삼 절의 말씀이 십이 장 일 절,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하고 똑같습니다. 근데 이 말씀을 언제 하셨냐 하면 하란에 거주하기 전에 아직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하셨어요. 그러다 보면 그 십이, 십일 장하고 연결해서 보면 우르에 있을 때입니다. 그죠?
그러면 왜 십이 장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나오느냐? 이게 좀 이상하시죠, 그죠? 그런데 이제 여러분 그 영어 성경을 좀 보시잖아요. 영어 성경을 보면은요, 이 부분이 아, 과거형이 아니라 그 과거 완료형으로 그렇게 나옵니다. 영어 성경책을 이렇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찾아보시면 대부분 아시겠지만 The Lord said라고 돼야 되거든요, 과거형은. 근데 모든 영어 성경에서 The Lord had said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과거 완료형이에요. 그러니까 이 말씀을 하시는 지금 십이 장 일 절의 이 말씀이 이미 그 전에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는 내용이 그 과거 완료형이라는 거기서 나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신 것이 시작은 우르에 있을 때 하셨을 것이다. 그리고 어쩌면 하나님 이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듣고 아버지와 함께 오다가 이 하란에 머물러 있을 때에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더 한번 하셨을 수도 있고 아브라함이 기억을 다시 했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렇게 해서 그런 면에서는 살짝 우리가 해석을 이해를 달리 할 수 있고 또 상, 사도행전하고 연결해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제가 보고 싶은 것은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란을 떠나는 시점이 그 십이 장에 보시면은 사 절에서 일흔다섯입니다. 그죠? 그때 일흔다섯이에요. 그렇게 되면은 아, 약속을 받은 것은 그 이전일 수도 있죠. 그죠? 근데 그 약속의 가장 큰 부분이 뭐냐 하니까 큰 민족이 되게 하고 그 부분이거든요. 근데 이 큰 민족이 되게 하는 이 약속이 자식이 없는 아, 아브라함에게는 아주 요원한 그런 이야기란 말이죠. 근데 이 약속이 언제 성취가 되냐 하니까 창세기 이십일 장에 벌써 이삭이 태어나죠. 이삭이 태어났을 때에 아브라함의 나이는 백 살입니다. 그 이십일 장 오 절에 나오죠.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보았을 때에 그의 나이는 백 살이었다.
적어도 이십오 년이 걸렸습니다, 여러분. 그죠? 근데 그걸 보면은 하나님의 어떤 약속이 있다 했을 때에, 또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말씀을 들었다고 했을 때에 그 약속이 아, 이루어진다는 것이 곧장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단적인 예가 되는 거죠. 하나님의 약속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이해하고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십삼 장으로 넘어가면은요. <clears throat> 십삼 장에서 배경은 어떻게 이렇게 됩니다. 자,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그 이집트를 갔죠. 그리고 이집트에서 나오면서 이제 또 부자가 됐어요. 바로한테 뭔가를 또 받았기 때문에. 그 다음에, 아, 이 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하고 롯에게도 복을 주셨겠죠. 그러면서 이제 십삼 장 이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은 집 짐승과 은과 금이 많은 큰 부자가 되었다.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브라함하고 롯이 재산이 많고 이게 양치는 거 짐승 치는 사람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두 무리가 이제 우물 같은 것도 놓고 또 양, 양이 그 뭐 이 짐승들이 뜯을 풀 이런 면에서 경쟁이 된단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 땅이 너무 좁아요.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롯 보고 그러는 거죠. 너하고 나하고, 어, 싸우지 말고 우리 이제 떨어지자. 그래서 네가 먼저 선택해라. 네가 동쪽으로 가면 나는 서쪽으로 가고 이런 식이거든요, 지금. 그렇게 하면서 롯한테 선택권을 먼저 줍니다. 어, 이 롯이 그러면서 이제 선택을 하는데 십 절에 보면은 멀리 바라보니까 요단 들판이 물이 넉넉하고 주님의 동산과도 같고 이집트 땅과도 같다. 그렇게 해서 그쪽이 좀 좋게 보이는 거죠. 그러면서 그쪽이 이제 소돔하고 가까운 동네예요. 그 나중에 보시면 롯은 이 도시를 쭉 전전하다가 소돔까지 갑니다. 근데 이때 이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롯이 어, 잊어버리는 게 하나 있죠. 그것은 뭐냐 하니까 자기가 이렇게 어, 큰 재산을 만들면서 복받는 그 근원이 어디 있냐 하니까 이것은 아브라함하고 같이 있기 때문이거든요. 여러분 그 창세기를 쭉 보시면 그 다른 사람들이 와서 항상 이야기하는 것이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알겠다. 그죠? 이삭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.
근데 이 롯은 그걸 잊어버려요. 그래서 자기의 그 복의 근원이죠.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약속 중에 하나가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. 지금 그 말씀이잖아요. 이 롯은 자기 복의 근원이 아브라함에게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고요. 눈에 보이는 곳으로 자기가 먼저 선택해 가버립니다. 그러다 보니까 하나 보이는 게 있죠. 이 사람이 지금 선택을 하는 게 뭐 있냐니까 하나님의 중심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어떤 복, 그죠? 물질의 풍요 이런 쪽으로 지금 이 사람이 선택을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런데 아브라함은요, 실질적으로 선택을 한다면 아브라함은 롯의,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삼촌이거든요. 그러니까 선택권이 먼저 있죠. 근데 선택권을 조카한테 줍니다. 왜 그럴까요? 이 사람은 이제 아브라함은 아는 거죠. 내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복의 근원이라는 것을 이제 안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제 조카한테 그 선택권을 준다는 거죠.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? 이제 아, 롯이 선택을 하고 가버려요. 그다음에 이 땅이 지금 가나안 땅이잖아요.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에요. 근데 거기에 아, 롯하고 같이 살았어요. 근데 떨어졌단 말이죠. 그럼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땅이 온전히 아브라함의 소유가 되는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나눌 필요도 없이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십삼 절에 와서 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언급하십니다. 그것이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 나와 있는 거죠. 네가 동서남북 다 살펴봐라. 이 눈에 보이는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. 그러면서 너와 네 자손이 땅의 먼지처럼 그렇게 셀 수 없이 많아질 거다. 이런 말씀을 하세요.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십이 장에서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십삼 장에 와서 다시 확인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, 어, 성경을 읽든지 또는 뭐 기도할 때도 아, 이렇게 뭐 땅의 먼지 뭐 이런 쪽으로 이제 비유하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요. 이 창세기 읽다 보면 그런 내용들이 꽤 많이 나옵니다. 지금 십삼 장에도 나오고요, 십오 장에도 나오고 이십이 장에도 나오는데, 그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아, 이렇게 약, 약속하시는 그 반복이 되는 표현이죠. 그 아브라함의 자손이 많아질 거라는 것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 이제 이게 반복이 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그런 표현이구나라는 것 알아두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, 그 십사 장으로 넘어갑니다. 그죠? 십사 장으로 넘어가면 거기 시작 부분에서 이제 많이 나, 쭉 나오는 것은 그게 뭐 왕이 많이 나오죠. 시날 왕, 엘라살 왕 뭐 이렇게 나오는데, 거기서 우리가 이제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은 그 당시에 큰 도시 도시마다 왕이 있었다라는 거죠. 그리고 그 왕들 중에 세력이 큰 사람들이 다른 그 세력이 작은 왕들을 지배하는 그런 구조였다라는 것을 십사 장 이 처음 부분에서 이제 특별히 사 장을 같은 데 보면은 어떤 왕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라 오멜을 섬기다가 십삼 년째는 반란을 일으켰다, 이렇게 되거든요. 그렇게 이제 이합집산하고 같이 동맹을 맺어서 싸우는 그런 모습들이 십사 장 초반부에 나오는데, 여기서 왜 이 말이 나오냐 하면은 이 왕들이 싸우는 와중에 그 소돔성까지 이제 그 전쟁이 미치고요. 그리고 그러면서 소돔성으로 와 있던 그 이제 아, 아브라함과 헤어졌던 롯이 거치고 거쳐서 소돔까지 와서 소돔에서 포로로 잡혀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자기 조카를 구하기 위해서 아마 자기 세력을 이렇게 재산을 보호하고 하는 사병들이 있었나 봐요. 그 사병들을 이끌고 이제 이 왕들을 칩니다. 꽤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사병들이 삼백십팔 명이라고 나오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왕들을 물리치고 그 왕들이 약탈해 갔던 그런 것들을 다 전리품으로 가지고 이제 돌아옵니다. 이제 그런 내용들이 이제 그 십사 장에 나오는데, 십사 장에서 이제 조금 몇 가지 그냥 설명을 하자면 십사 장 삼 절에 보면은 소금 바다 이런 말이 나오죠. 이거 사해입니다. 우리가 그 Dead Sea라고 하는 이 소금의 농도가 너무 그 높아서 웬만한 건 다 물에 뜬다는 그게 사해를 이야기하고요.
그 다음에 십사 장 십 절에 가면은, 어, 싯딤 벌판은 온통 역청수렁으로 가득 찼는데 이렇게 되는데, 이 역청이라는 게 쉽게 이야기하면은 아스팔트 이런 겁니다. 이렇게 왜 거무적적하게 이렇게 끈적끈적한 그런 석유에서 나오는 건데요. 아, 이게 이 지하에 어떤 그 유전이 있으면은요, 그 유전에 있는 그 오일이 땅에 있는 그 틈새를 뚫고 지표까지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출이 됩니다. 근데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저 땅 밑에 유전이 있다라는 그런 것을 아는 단서가 되는데요. 이게 사실은 제 전공이랑 <laughs> 연관이 돼서 제가 설명하기가 더 쉽습니다. 그러니까 텍사스에도 이런 게 있었고요. 미국의 큰 유전지대를 처음 발견한 게 이런 식으로 발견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거기 이 지역이 시-, 실제로는 그 이 중동 지역이잖아요. 거기에 유전이 많은 걸 생각해 보시면 이 역청수렁으로 가득 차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이해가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십사 장 십삼 절에 가서 보시면 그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이라는 말이 나와요. 그러니까 이제 롯이 잡혀간 걸 알고 롯, 아브라함한테 와서 롯 잡혀갔어 라고 일러주는데 그때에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히브리 사람 또는 히브리 말 뭐 이런 이렇게 할 때 이 히브리 사람이라는 표현이 처음 나오는 대목입니다. 성경에서. 그러니까 이제 아브라함의 어떤 인종에 대해서 ethnical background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처음으로 나오는 그 대목입니다. 제가 아마 십일 장에서 이야기했을 텐데요. 십일 장 그 십오 절에 나오는 에벨이라는 그 사람의 이름이 이 히브리 말, 히브리라는 그 말의 어떤 기원이 되는 말입니다. 그래서 어, 그런 쪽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십사 장에서 가장 그, 아, 흥미를 돋구는 내용이 뭐냐 하면 십사 장 십팔 절입니다. 거기에 보면은 살렘 왕 멜기세덱은 하면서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왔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근데 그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그렇게 돼요. 근데 십구 절에 보시면 그가 아브라함에게 복을 빌어줍니다. 그러면 아브라함은 그러니까 모든 가진 것에서 열의 하나를 멜기세덱에게 주었다 이렇게 되죠.
어, 이 멜기세덱이라는 거에 대해서 가장 그 잘 설명하고 있는 대목이 사실은 히브리서입니다. 히브리서 칠 장에 가면은 전체 내용이 사실은 이 멜기세덱에 관한 내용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 칠 장을 이렇게 쭉 읽어보면 이제 이 감이 잡히는데요. 살렘 왕은 그 멜기세덱은 살렘 왕인데 이 살렘 왕은 예루살렘 왕을 줄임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의의 왕 이런 뜻이죠. 근데 이 멜기세덱의 특징이 있는데요. 이 히브리서 칠 장을 읽어보면 이 멜기세덱을 예수님의 예표로 그렇게 쭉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이야기, 왜 이 멜기세덱이 예수님의 예표가 되느냐를 설명을 하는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왕이고 제사장입니다. 그러니까 보통 그 당시에 왕과 제사장의 직분은 분리가 되는데 이 사람은 두 개를 다 했습니다. 근데 우리 예수님이 왕이시고 제사장이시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어떤 직분의 면, 어, 측면에서 예표가 되고요. 보시면은 또 이 사람이 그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빌어줍니다. 복을 빌어주는 것은 어떤 높은 사람이 아랫사람한테 빌어주잖아요. 그러다 보면 이 아브라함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다라는 그런 뜻이 되죠. 그리고 또 그 히브리서 칠 장을 이렇게 설명하면은 이, 어, 멜기세덱이 어디서 나왔는지를 설명을 못해요. 그냥 아무런 족보 같은 것이 없이 그냥 툭 튀어나와요. 그것도 사실은 예수님하고 비슷하죠. 예수님은 사람의 그것, 사람에서 비록 그 다윗의 계보를 따라놨지만 오리지널은 하나님이시란 말이죠. 그런 쪽에서는 사람의 족보로 설명이 안 되는 분이죠. 그러니까 이분이 혈, 그리고 보면은 이스라엘에서 제사장은 레위 사람이 돼야 됩니다. 그죠? 근데 예수님은 유다지파 쪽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혈통을 따른 제사장이 아니세요. 그래서 시편에 백십 편 사 절에 보면 예수님을 일컬어서 멜기세덱을 따른 영원한 제사장이다, 이렇게 돼 있어요.
그러면 그런 걸 이렇게 쭉 엮어보면 이 창세기에 처음 등장하는 이 멜기세덱은 예수님의 왕이요 제사장이며 혈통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서 이렇게 특별하게 이렇게 마련해 놓으신 그러한 분이라는 것을 이렇게 어, 가르칠 수 있는 그러한 신분의 사람이죠. 그래서 이제 이 멜기세덱이 예수님의 예표가 됩니다. 그러면서 또 하나 이제 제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자기가 가진 것에 십분의 일을 줍니다. 이게 십일조잖아요. 그러니까 성경에서 나오는 가장 처음 나오는 그 십일조의 예가 됩니다. 그래서 아마 이 그만큼 이 그 멜기세덱이라는 이 사람이 가지는 위치와 그 사람과 어, 예수님과의 어떤 상관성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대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요, 오늘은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 내용을 잠깐 그렇게 살펴보았습니다. 네, 또 수고해 주시고요. 좋은 은혜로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